그 이제 템, 템 맞추는 거는 이제 개인의 취향이잖아요. 음, 저는 저도 막 그 지금 방패가 이십일 강 돼 있는데 빨리 하고는 싶어요.
예.
근데 그걸 참고 있어요, 사실은.
착용요?
네, 착용을 참고 있어요.
아, 참으셨다 하십시오. 저는 막 미리 해가지고 강화하는데 돈 무지 들었어요. 그러니까 천천히 하십시오. 예. 한 삼 일이면 하시잖아요.
삼 일이 아니고 한 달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왜요? 그거 그냥 신생 강화서 콜렉션 하시죠. 스위트하고 러블리 해가지고.
아, 강화는 금방 하는데 재련 때문에.
예.
아니, 재련이 아니라 아니, 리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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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버스.
재련이 어떤 재련 힘이 없나요? 한 줄?
아니, 리버스.
아, 리버스요? 리버스 나중에 하시죠.
리버스, 리버스를 나중에 해도 되는데 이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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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석 때 리버스가 나오잖아요.
예. 부캐를 돌리셔야 된다고요? 예, 예.
나오니까 한번 돌려보게.
옆에 거 깰게요. 예, 예. 오늘 며칠 차죠?
좀 이십 일 넘어서
아, 그래. 한 개 주지 않나요?
한 개 주는데 이제 포켓이 엄청
아, 캐릭별로? 아, 너무 오래 걸리는데, 이십 일이면은. 그러긴 하네. 캐릭별로 받으면 가능은 하겠네요.
예. 하죠.
세트인가 봐요?
예?
세트로 주나 봐요? 가, 시도 횟수 증가권하고.
아니 아니요.
강화, 강화서만요?
그, 예, 예. 막
어, 근데 캐릭별이 한 열 개 정도면 열 번 시도 가능하니까.
열 번까지는 아니더라도 하여튼 일단 해보고 그래도 안, 안, 예, 안 되면
음, 음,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예, 예. 음,
지금 방패가 두 개고 알사스 방패가 두 개고 검 한 자루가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세팅하는 거 봐서 이제 구입을 할 거예요.
예, 예. 음, 예, 예.
아, 그 검 한 자루는 아니 방패 하나는 칼님이 예전에 초록가이 섭에서 저한테 기, 드렸, 어, 선물로 주시더라고요.
예, 예. 아,
노광 노광인데 차대 올렸는데 안 팔린다고 하더니 이거를 이제 제가 이제 카라샤 본섭으로 오면서 강화를 해놨고 귀속은 안 시켜놨어요.
예.
그리고 리, 리, 예, 예, 이십오 강 해놓고 리버스 일 강 해놓고 그 알사스 검은 제가 어, 샀죠.
아, 그건 또 다른 거예요? 예, 예. 음, 예.
구입을 하고 해가지고 노광짜리 사가지고 강화는 해놨는데 지금 리버스도 한번 돼 있고 그래서 이제 재련 때문에 일단 섣불리 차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예, 예. 음,
한번 차면 재련이 힘들어지니까.
음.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시간이 좀 걸리죠.
일단은 그럼 알샤스 제작하셨는데 한 줄은 뭘로 줬어요? 세 번째 줄에.
어, 세 번째 줄은 망했어요. 지능입니다.
아, 지능요?
<laughs> 음,
아이, 물리 공격력이라도 좀 좋으려마. 아이고, 아쉽네요.
예, 그러니까 뭐 다른 옵션은 좀 기다렸어요.
재련 돌려야겠네. <laughs> 아쉽다.
지능이요.
아이고. 하, 하고 많은 이제 옵션 중에 하필 또 지능이네. 체력도 있는데.
음.
음,
이게 상대성이더라고요. 이게 분리계열 클래스한테는 십육이 나오고
예, 예. 예,
법사들한테는 십구 이렇게 잘 나오고.
예. 음, 아쉽다.
이렇게 하면 만화까지
예,
이거 이렇게 한 번에 차요.
예.
피를 안 짜게 하는 게 항상 있는 건데, 피를 피를 좀
음. 어머, 로우님, 어서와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삼 단입니다. 예. 광역사슬 치면은 다음 달 안 쳐요. 아, 생기흡수요. 음,
광역사슬이야?
예.
안 유지할 때 광역사슬 안 치면 안 터져요?
예.
아, 그렇구나.
수고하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여기 하나 살아있었구나.
음, 뭐지? 와.
음. 아까 오 단에서 안 튕겼으면 <laughs> 그래도 좀 했으면 좋았을 뻔했는데.
맞아요. <laughs> 그 어느 정도 리셋하고 막내 잡고 마무리했을 건데.
음. 튕겨가, 음, 튕겨가지고
음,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예.
왜냐면 테스트 완료하시면 뭐 하시겠는데?
예, 예.
음, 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